이 알고리즘이 패턴이나 관계, 그러한 어떤 이미지상에 있어서 패턴이나 관계를 인식하도록 알고리즘이 그렇게 하도록 가르치고, 그리고 또 뭐 한다 했어요? 같은 스타일로 새로운 것을 또 발생시키도록 또 가르친다 했습니다. 제 말 이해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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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이야기했던 거의 맥락을 지금부터 선지를 분석을 통해서 찾으셔야 돼요. 자, 1번부터 들어가, 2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AI가 만들어낸 예술의 윤리학에 대한 논증, 그런 것을 불씨를 지피른다. 지금 앞 내용에서 뭔가 윤리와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없어요? 시작.
없어요.
없어요.
아까 전에 제가 알고리즘 하면 생각나는 게 뭐 명령적, 계획적, 의무적, 객관적, 조직적, 계산적, 각본적, 대단, 그 다음에 뭐 대본적, 창의성이 없다 이런 말 했지. 그게 윤리란 말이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시작.
안 들어갔습니다.
그렇지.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됐습니까?
네.
네.
아, 접근하는 거. 그 교과, 예, 질문, 네. 누구? 질문입니까? 아니죠? 좋습니다. 2번 체크해야 되는 거 이해되시죠?
네.
네.
네, 자, 3번 들어갑니다. 창의적인 과정의 부분으로서 디지털 기술을 포용 수용한다. 자, 알고리즘적인 거는 대답하세요. 즉흥적의 반대말로서 즉흥적은 창의성이 있는 거지만 알고리즘은 반복적, 계산적인 거예요. 대본적, 계획적인 거예요. 창의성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시작.
안 들어가요.
그러면 몇 번 체크해야 돼요?
3번.
3번.
3번 체크해야 되죠. 4번 갑니다. 독창적인 시작.
독창적인.
적인.
알고리즘은 독창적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창의적, 독창적이 들어가는 거 왼쪽 4개 대답하세요. 시작. 적어놨으면 적어놨는 거 보면서 하세요. 시작. 아직 암기가 안 돼 있으니까 시작. 임의적, 자발적, 즉흥적, 자의적 맞나요?
네.
네.
그러면 몇 번 더 체크해야 돼요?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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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번 가볼까요? 그러한 예술가들을 마구잡이 업로드 시키고 그들의 작품을 마구잡이 업로드 시킨 예술가들, 그걸 통해서 수백만 개의 이미지를 어떤 사람들이 마구잡이를 긁어 모으고 그런 것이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가볼까요? 알고리즘적 경쟁자들을 훈련시키도록 도와주고 있을지도 모른다. 일단 답은 1번 나왔어요. 이강기 씨 왜 1번인지 이제 발표하십시오. 시작.
여기서 사진들을 긁어 모으고 뭐 그거를 알려 티칭하고 인식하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이 훈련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되기 때문에 1번.
아, 좋아요. 그런 알고리즘이 이런 패턴이나 어떤 이미지상의 관계를 인식하게 만들고 그리고 같은 스타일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게 그게 훈련시키는 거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그게 아까 용어적인 부분에서 자, 발표해보세요, 이강규 씨. 그게 뭐예요? 즉흥적, 자의적, 자발적인 겁니까? 아니면 그 용어의 훈련과 관련되는 말이 어떤 말을 연결될까요?
타의적.
계획적으로, 명령적으로 하는 거 맞습니까?
아, 네. 네, 맞습니다.
명령적, 의무적으로 하는 게 훈련시키는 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1번.
1번이다. 김민영 씨 한번 발표해 봅니다. 자, 2, 3, 4는 이제 다 같이 이해가 됐고 1번이 왜 그런지 발표합니다. 시작.
알고리즘이 무언가를 계획하고 의도적이고 명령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어떠한 것을 교육하고 훈련하는 것과 교육하고 훈련함으로써 그거를 얻는 것과 맥락이 이어져서 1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잘했어요. 자, 이강규 씨요. 똑같죠? 가르치고, 뭐뭐를 가르치고, 그거를 뭐 하도록 하게 하고, 인식하게 하는 게, 그게 뭐 하게 하는 거다?
훈련, 인식하고
시작. 훈련시키는 것이다.
훈련시키는 것이다.
그래서 정답 몇 번? 1번입니다.
1번입니다.
자, 그러면 가르치고 뭐뭐도 인식시키고 훈련시키는 게 하면은 창의성이 발휘된다, 안 된다? 시작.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최종 정답 몇 번이다? 1번이다.
1번.
1.
서혜인 씨 이해하셨으면 발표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알고리즘의 경쟁자, 약간 좀 이 의미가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시킨다는 의미는 이해했어요.
궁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요거 이제 그 다음 제가 설명할 겁니다. 예.
뭐 네, 그건 확실하게 이해했는데,
요거는 이해했습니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이거 이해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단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전프로 씨, 자, 굉장히 머리가 좋은 분입니다.
네.
이분도. 자, 알고리즘 경쟁자들을 훈련시키는 걸 부지불식간에 도와주고 있는지도 모른다 했는데, 자, 요거 지금 동료가 말씀하신 부분, 요거 한번 발표해 보십시오. 모르면 모른다 하고.
저는 알고리즘이라는 게 한 사람의 알고리즘이라는 의미도 맞지만 전 세계에서 다 같이 공유하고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모으고 제가 이용하고 있는 정보를 선생님이 쓰실 수도 있는 거고 다른 수강생 분들이 쓰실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다 서로 알고리즘 입장에서 보면 경쟁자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알고리즘을 쓰는 게 자연스럽게 다른 분들의 알고리즘도 훈련을 시킨다는 의미를 내포하는 것 같습니다.
아, 좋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근데 요거는 이제 아주 논리적 사고인데, 이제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시험이라는 거는 반드시 근거를 잡아. 제가 화살표 했잖아요. 지금 봐라. 알고리즘이 바로 어떤 패턴이나 이미지상의 어떤 관계를 인식하도록 가르치고 그리고 어떤 새로운 거를 어떤 만들어내도록 하게 하는 거, 그게 훈련시키는 이런 식으로 화살표 했잖아. 그러니까 다 같이 대답하세요.
네.
근거를 바탕으로 정답을 찍자. 다시 뭐를 바탕으로?
근거를 바탕으로.
바탕으로. 자, 그래서 이거예요. 바로 이 부분이죠. 그렇게 누군가가 그들의 작품을 인터넷에 마구잡이 업로드 시키고 또 누군가가 그거를 마구잡이 스크랩 한단 말이에요. 긁어 모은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거를 같은 스타일로, 다시 무슨 스타일로?
같은 스타일로
같은 스타일로 그대로 합니까? 모방합니까? 새롭게 만들어냅니까? 시작.
새롭게 만들어요.
새롭게 만들어. 자, 선생님이 지금 유튜브에는 여러 강좌 콘텐츠를 많이 올렸지만 가장 시험의 핵심이 되고 제가 현강에서도 그런 이야기 많이 했었어요. 그런 거의 본질적인 이야기는 유튜브에 올리나 안 올린다?
안 올린다.
안 올린다. 김민영 씨 왜 안 올립니까?
기존에 수강을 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제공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또는 선생님의 경쟁자는 여러분들 수강생입니까? 그게 아니죠. 누구죠?
다른 타 강사들.
강사들이죠.
네,
그러면 그 알고리즘적인 것에서 자기가 영어 강사하면 이런 거를 뭐 콘텐츠를 보겠죠. 그러면 봤다. 그거를 같은 스타일로 강의하겠어요? 또 새롭게 만들어내겠어요? 시작. 새롭게 만들어내겠죠.
만들어낸.
그게 결국은 알고리즘이 경쟁자들을 훈련시키고 부지기수식간에 도와주고 있는지 모른다는 이야기예요. 서혜윤 씨 이해됐으면 이해라고 부탁합니다. 이해했습니까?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조금만 좋습니다. 아, 좋아요. 이강규 씨. 자, 우리 유일한 남자분. 자, 발표해 주세요. 자.
알고리즘을 여러 가지 사진이나 뭐 그림 같은 걸 올리면 그것을 긁어서 학습하고 해서 알고리즘을 만드는데 만약에 그 알고리즘들이 여러 개 있으면 서로 그거를 올린 것을 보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 알고리즘 간의 경쟁이 있을 거기 때문에 알고리즘의 경쟁자들을 훈련한다.
아, 좋았어요.
이렇게.
자, 그럼 선생님 한 번 더 예시를 드리겠습니다. 논리로 가는 내년도 공무원 시험 지금 우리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 이 강의를 바로 유튜브에 올렸다 칩시다. 예를 들어. 절대 올리진 않겠지만. 그러면 영어 강사님들이 그거를 보겠습니까? 안 보겠습니까? 보겠죠?
네.
그러면 그냥 이게 뭔가 고리타분한 겁니까? 뭔가 신선합니까? 신선하죠?
네요.
그러면 그 알고리즘적에 따라서 선생님의 경쟁자들은 같은 스타일로 새로운 것으로 또 만들어내겠죠? 맞죠? 네. 그래서 서혜인 씨 이제 이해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쳐줍시다. 됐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9시 20분까지 수업을 해야 되니까 중간에 한 5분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네, 지금부터 딱 5분만 쉴 테니까 화장실 갔다 올 분 갔다 오고 5분 후에 그 다음 문제 연결하겠습니다. 알겠죠?
네.